예, 오늘은 오십칠 문부터 육십이 문까지 상당히 긴 내용이라 이렇게 보여지지만 문답을 좀 이렇게 많이 이렇게 나눈 겁니다. 오십칠 문부터 육십이 문까지는 이 안식일에 관한 제사 계명, 제목은 하나님의 날로 이렇게 붙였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로 십일 절 같이 읽도록 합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네 번째 계명, 제사 계명이 무엇입니까? 반복되는 것 같지만 우리 제사 계명은 우리 같이 읽도록 합니다. 제사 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 맨 밑에가 안 보이네요. 아, 이것이 이제 제사 계명이다. 예, 문답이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 왜 이렇게 문답을 했냐면요. 사실은 이 문답을 통해서 사실은 외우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설명을 쭉 보고 있지만 원래 소요리 문답은 물어보고 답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자체만 우리가 같이 이해를 하고 또 읽어도, 그래서 이 계명 자체를 우리가 다 익숙하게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십팔 문 제사 계명에서 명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 이런 답을 같이 읽도록 합니다.
제사 계명에서 명하는 것은 하나님이 자기 말씀 가운데서 명하신 일정한 때를 그의 앞에서 거룩히 지키는 것인데, 특별히 이레 중 하루를 종일토록 하나님께 거룩한 안식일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네, 이레 중 하루, 이것을 하나님께 거룩한 안식일이 되게 하는 것, 이것이 제사 계명에서 명하는 것입니다. 자, 오십구 문은 하나님께서 이레 중에 어느 날을 안식일로 정하셨습니까? 자, 이런 질문에 우리 함께 답을 하도록 합니다. 세상 시초부터 그리스도의 부활까지는 하나님이 매주의 일곱째 날을 안식일로 정하셨고, 그 후로부터 세상, 세상 끝날까지는 매주의 첫날을 명하셨으니 이 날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안식일입니다. 아이고, 넘어가 버렸네요. 죄송합니다. 네. 에, 세상 시초부터 예수 그리스도 오실 때까지, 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점으로 해서 우리는 안식일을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눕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대인들이 지금도 유대인들은 토요 안식일을 지킵니다. 이 토요 안식일은 그 전날 금요일 저녁 때부터 우리가 보통 말해 여섯 시 때부터 그 다음날 다시 여섯 시가 될 때까지, 토요일 저녁 여섯 시가 될 때까지를 그들은 안식일 하루로 이렇게 계산합니다. 에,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 오시기 전까지는 그런 안식일이 유효하다면 오늘날은 우리 그리스도 재림하실 때까지는 우리는 이 주일을, 매주의 첫날인 주일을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안식일로 삼는다. 자, 이렇게 우리가 분류를 합니다. 물론 시간적인 분류가 조금 달라지겠죠. 유대인들은 금요일 저녁 여섯 시부터이지만 우리가 말하는 주일 개념이 어떻습니까? 자정, 자정부터 다시 돌아오는 자정 때까지를 우리는 주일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그때 계산법과 지금의 시간 계산법이 조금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같이 보면 좋겠습니다. 성지순례 갔더니 거기는 아직도 두 가지를 쓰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세상이 쓰는 자정부터 시작해서 하루라는 개념도 있지만 그들 유대인들에게는 특별히 안식일을 지킬 때는 저녁 여섯 시부터예요. 여섯 시부터 그 다음날 다시 여섯 시가 될 때까지를 그들은 안식일로 지킵니다. 그러니까는 유대인들이 좀 특별하죠. 자신들의 종교적인 법칙은 따로 이렇게 규정하여 철저하게 지키려고 하는 모습은 분명히 있습니다.
자, 육십 문은 어떻게 하여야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겠습니까? 자, 이에 대한 답을 같이 보도록 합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는 것은 그날 종일을 거룩하게 쉼으로 할 것이니 다른 날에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세상 일과 오락까지 그치고 그 시간을 공적 또는 사적 예배로 사용할 것이며 그 외에는 부득이한 일과 자손에 관한 일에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우리는 아, 그날 안식이라 정한 그날을 우리는 거룩하게 쉼으로 한다. 물론 쉼이 뭐냐라는 규정을 좀 할 필요는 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어, 최초의 안식일을 명하실 때에 사실 출애굽기 가서야 안식이라는 그 계명이 존재했을 뿐이고요. 그 근거는 사실 창세기 이 장에 있어서 하나님이 일곱, 여섯 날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라는 것을 기점으로 하여 출애굽기에서는 이것을 하나님이 이제 안식일을 지키라는 명령으로 규례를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안식일이 하나님이 쉬셨으니까 우리도 쉰다. 단순한 쉼만은 분명히 아닙니다. 왜 하나님이 일곱째 날에 쉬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육 일 동안 창조했으니 힘들다. 그러니 좀 쉬자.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쉼 속에는 이제 모든 창조가 완벽하게 완성되었다. 더 이상 다른 창조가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창조는 완벽했다라는 그 표시가 안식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여기에 표현된 쉼, 육 일 동안 일을 했으니 하루는 좀 쉬자. 그런 의미와는 다르지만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은 이 창, 창조와 쉼 속에서 우리에게 완벽한 세상을 허락하시고 이것을 누리라고 주신 의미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개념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며, 그래서 이 날을 우리가 거룩한 쉼으로, 거룩하게 쉼으로, 여기는 세상 일과 오락을 그치고 우리가 항상 예배라는, 이 예배는 하나님께 영광 돌림이죠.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것은 이 창조와 그리고 구속 모든 것을 감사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 드리는 겁니다. 동시에 우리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죠.
그 말씀을 듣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갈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우리가 살아갈 것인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다짐하는 그런 예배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외에는 부득이한 일과 자선. 이 부득이한 일이라는 것, 뭐 예를 들어 이런 것이겠죠. 갑자기 아파서 병원을 가야겠다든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꼭 부득이한 일이라고 하지 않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연과 그 모든 세계를 함께 또 실제로 나가서 누리고 기쁨으로 만끽할 수 있는 것들도 분명히 필요한 일이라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분들은 육 일 동안이 너무나 힘들게 살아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일 년 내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일을 하시는 분들, 그들에게 다른 쉼이라는 게 있겠습니까? 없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에게 뭐 주일도 와서 예배당에 와서 꼭 살아라, 그래야만 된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이건 너무 종교적으로 억압을 하는 것이다 보여집니다. 때로는 그분들에게는 쉼이라는 게 필요하지요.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볼 필요도 있고요. 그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도 분명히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창조하셨거든요. 예, 그런 면에서 우리가 조금 너무 이것을 율법적인, 우리를 올가매는 쪽으로 이 부분을 해석하면은 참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사계명에서 금하는 것이 무엇인가? 자, 육십일 문 같이, 자, 사계명에서 무엇을 금하는가? 답을 같이 보도록 합니다. 제사계명에서 금하는 것은 그 명한 바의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하거나 혹은 조심 없이 이행한다든가 태만함으로 또는 죄되는 일을 행하거나 세상의 여러 가지 일과 오락에 대하여 불필요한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그날을 더럽히는 일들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사계명에서 금하는 바가 무엇이냐, 우리에게 적극적으로 요구하시는 바가 있다면 부정적인 면에서, 소극적인 면에서 이것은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일들, 이것을 어겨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안식일을 너무 규칙적으로 생각하게 되면요, 안식일과 그리고 다른 날을 완전히 이분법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날만 따로 구분하여 마치 거룩하게 지킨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나머지 날은 거룩하지 않아도 되느냐? 이런 논리가 펼쳐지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주일을 지킴에 있어서, 이 안식일을 지킴에 있어서 이것이 너무 규칙적이요, 형식적으로 돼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 찬양하는 내용들 가운데 그런 것이 일상이라든지 또는 모이는 교회, 흩어지는 교회, 이런 찬양의 가사들을 보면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날이 꼭 안식일로만 규정된 것이 아닌 우리는 모든 날들이 하나님의 날들로 우리가 그 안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한 날만 너무 규정, 규정해 놓고 어, 나, 마치 다른 날들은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 것처럼, 세상에서 자기 욕심을 따라 살아도, 살아도 되는 것처럼, 그리고 한 날만은 뭐 따로 구별하여 완전하게 지키는, 이렇게 가면은 분명히 우리는 율법적이 되고요. 그 속에서 나아지는 결과는 남을 정죄하는 일밖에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을 조금 생각하면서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날부터 육 일까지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날이에요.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는 것도 그렇죠. 여러분, 십의 구는 내 거고 십분의 일만 하나님 거다, 그런 개념입니까? 아니잖아요. 모든 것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를 쓰라고 주시는 거예요. 그런 개념이지. 마찬가지로 일곱 날도 모두가 하나님의 날인 거예요. 그 중에 우리에게 육 일을 또 세상적으로 우리가 일도 하고 다른 것도 하고 이렇게 하나님이 쓰도록 하신 겁니다. 그렇지만 그 속에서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의 날로 거룩한 백성의 삶이 그 육 일 동안도 나타나야 한다는 겁니다. 육십이 문은 제사 계명을 지키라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 이에 대한 답을 같이 보도록 합니다. 제사 계명을 지키라 한 이유는, 아, 죄송합니다. 제사 계명을 지키라 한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 자신들의 생업을 위해 매 엿새 동안을 허락하시고 제칠 일은 자기가 특별히 주장하는 이가 되신 것과 자기가 친히 모범을 보이신 것과 안식일을 축복하신 것입니다. 왜 사, 사 계명, 이 안식일을 지키라 하셨느냐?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제가 왜 여러분 이 소요리 문답이 만들어진 그 시대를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는 겁니다. 어, 이것이 만들어진 때와 지금 우리가 사는 현재 시대는 많은 차이가 있지요.
아, 이때는 사실 종교적으로, 그러니까 이래서 종교가 하나의 국가인 거예요. 아, 조-, 국가 위에 종교가 있었을 때의 그런 분위기 속에 있었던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나라 백성들에게 이걸 요구할 수 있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오늘날은 전혀 그렇지 않죠. 오늘날은 나라마다 좀 사정이 다르겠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전 국민의 기독교인 숫자가 그래서 오분의 일 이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뭐 그것도 뭐 여러 가지 기독교라고 자신들 스스로 말하는 이단까지도 포함해서 전 국민의 오분의 일이에요. 그런 시대와 이 소요리 문답이 만들어진 시대와는 분명히 조금 다른 분위기가 있고요. 그런 면에서 우리가 물론 안식일의 계명 자체가 조정이 되고 그 내용의 의미가 바뀐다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세부적인 내용에서는 분명히 이것이 그 시대와 지금 시대가 다른 부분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엿새 동안은 생업을 위해서 일을 한다. 물론 우리는 모든 일들에 열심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반드시 생업이라는 그런 차원만이 아니라 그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드러나야 되는 일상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냄이 필요하다라는 그 의미는 우리가 기억하며 이 계명의 내용들을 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칠 일만, 제칠 일만이 하나님의 날이다, 이런 구분을 갖지 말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날이고, 그리고 우리는 특별히 이 한 날을 정하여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며 또 우리가 함께 그 모든 세상의 일들에 우리가 치우쳐 있지 아니하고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며 그 속에서 진정 그리스도인의 몸으로서 함께 자라감을 서로 나눌 수 있는 그런 날, 이렇게 보는 것이 훨씬 더 우리 현대적인 의미로 맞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전체는 다 못 살펴볼 것 같고요. 오늘은 한 세 가지 정도만 함께 내용을 살펴보고 마칠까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안식일은 거룩하게 지켜야 합니다. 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이 말씀. 이 안식일은 히브리어로 샤바트라고 합니다. 아, 이 단어의 뜻은 쉬다, 일을 그치다라는 의미입니다. 결국 안식이라는 말이죠. 아, 일을 그치고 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이다. 그러니까 처음에 말씀드렸듯 하나님이 창조의 행위가 힘드시기 때문에 쉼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이런 안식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의 완벽함과 그리고 그 세계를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그 동시에 이 기쁨과 만족함이 있어야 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기념하는 그런 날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거룩이라는 말은 구별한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하여 <coughs> 따로 떼어놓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거룩한 날이라고 우리가 쓰는 이 주일이라는 표현 속에는 하나님을 위해 따로 떼어놓은 구별된 날이다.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이거 이제 이 제가 요 자체를 제작한 건 아니고요. 백석대학교 교수님이 제작을 한 거라서 약간의 좀 해석의 차이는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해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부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 한 날만이 하나님께 떼어놓는 그 날이라는 구별은 이게 상당히 과거 구시대적 발상입니다. 우리는 모든 날이 하나님의 날이다. 우리의 일상 자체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우린 거룩함이 그 속에서 묻어나야 되는 것이지 주일만 잘 지키면 거룩하다, 이건 아닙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 말씀을 꼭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은 안식이 있는 거룩한 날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 안식일은 다른 날과는 분명히 구별, 구별되어야 한다라는 거지요. 자, 십구 절에 보면 엿새 동안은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엿새 동안 우리가 힘써 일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의 쉼이라는 온전한 쉼이 있으려면 다른 엿새 동안은 힘써 열심히 일을 해라 라고 하는 것과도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쉼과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은 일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에게는 쉼이라는 것이 진정 의미가 있다라는 그런 차원에서 하나님은 엿새 동안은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자, 그리고 안식일은 하나님의 날이지요. 자, 십 절을 보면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이 안식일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날로서 이 날을 위하여 우리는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어야 하느냐.
우리는 이 예배, 이 안에 예배, 구제, 봉사, 그리고 성경 읽기, 거룩하게 쉼과 성도의 교제와 그리고 가족의 교제, 이런 것들이 이 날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안에 우리는 보통 예배라는 것 또는 뭐 봉사, 뭐 전도 이런 것만을 많이 생각을 하지만 이 안에는 하나님이 참으로 주시는 안식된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의미들을 우리가 함께 같이 나누는 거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만 좀 보도록 하고요. 우리가 안식에 대하여 하나님의 쉼, 그 쉼은 모든 창조, 그 창조의 중심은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인간입니다. 인간을 위하여 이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하셨다. 그것은 오늘 우리 인간을 그의 형상대로 창조함을 받은 우리 인간을 위하여 하나님은 이 모든 세계를 완전하게 만드시고 우리에게 그것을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배를 통하여 또 다른 교제를 통하여서 이 하나님의 창조 세계에 대한 아름다움과 그, 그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림이 마땅하고요. 동시에 우리가 여러 가지 교제의 모습을 통하여서 이 안식을 더욱더 승화시킴이, 승화시킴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거룩한 안식 주일을 우리가 기억하며 이 함께 나와 함께 온 가족이 찬양하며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 자체가 진정한 기쁨이 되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여 주시며 이 거룩한 주일이 예수 그리스도 오실 때까지 구속함을 받은 백성들의 참된 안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날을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며 이 완벽한 세상을 우리에게 주시며 이것을 정복하고 다스리며 누릴 수 있도록 하신 그 놀라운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오늘 우리가 이 안식일을 이 세상의 날들과 구별하되 우리가 이 구별은 우리가 세상은 마음대로 이 육 일 동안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임을 우리가 이 세상 앞에 드러낼 수 있는 거룩한 삶이 되게 하시며 그 거룩한 삶이 오늘 한날 우리가 함께 모여 찬양하고 예배하며 교제하고 봉사함을 통하여 함께 이 모든 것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 한날이 되도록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음이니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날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열한 시에 온 가족이 함께 예배 드리는 날입니다. 우리 함께 힘써 참여하도록 여러분 같이 분발하셨으면 합니다.